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따뜻하고 매운맛의 생강차를 위해 생강청을 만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강의 쇼가올이나 진저론을 포함한 각종 성분들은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는 물론 항암 효과와 염증 완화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환절기나 겨울철 건강을 책임지는 생강청을 담는 것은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로운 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가장 쉽고 빠르게 그리고 건강하게 생강을 섭취할 수 있는 생강청 만드는 방법과 생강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건강한 생강차 만드는 방법입니다. 동의보감에는 생강을 먹는 것을 늘 거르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생강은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생강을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은 따뜻한 생강차로 마시는 것인데요. 하지만 생강을 씻고 껍질을 벗기고 말리고 자르는 등의 과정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강청을 만들 때 설탕에 절여서 만드는 것 또한 높은 당도로 조금 찜찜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가장 쉽고 건강하게 생강을 모두 먹을 수 있는 생강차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생강가루와 꿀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먼저 국내산 생강가루와 흔하게 사용되는 벌꿀, 그리고 죽염을 준비합니다. 꿀 500g에 생강가루를 40에서 50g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단맛을 살리고 살균 작용도 하는 죽염이나 소금을 1, 2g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잘 섞어서 약 2주 정도 상온에서 숙성시킨 후 먹으면 맛도 좋고 생강의 모든 부분을 빠짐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숙성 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고 너무 진해서 매울 경우에는 드실 때 꿀을 조금 더 첨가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생강차를 마시면 생강을 빠짐없이 통째로 먹을 수 있고 생강청에 비해 훨씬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강의 영양소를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으니 생강가루와 꿀을 활용하셔서 건강한 생강차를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생강의 효능 첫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론과 쇼가올 성분은 뛰어난 항산화 성분들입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에 의한 유전자 손상을 차단하여 암세포의 생성을 막고 성장을 억제시키는데요. 뛰어난 살균작용으로 위장 내 유해한 세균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식중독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잔 따뜻한 생강차를 드신다면 활성산소와 세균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감기 예방입니다. 생강차는 감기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이는 생강의 각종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신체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들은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배출시키며 체온을 높여주기 때문에 감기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기 쉬운 환절기나 추운 겨울철에 생강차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감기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생강에 함유되어 있는 진저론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소판 응집을 방지하는데요. 이러한 역할들은 혈관 건강을 개선시키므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국제학술지 통합의학 저널에 따르면 생강이 심혈관 질환 예방은 물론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밝혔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생강을 가장 쉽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과 생강의 효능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효능 이외에도 소화불량, 이뇨작용, 여성질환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는 작용을 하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강한 성분으로 위 점막이 손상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잔 정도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